칠월 이십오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은요, 이차전지의 광풍이 끝이 나야 될 것 같아요. 버블의 끝은 어디일까요? 자, 보겠습니다. 먼저 포스코 퓨처엠이에요. 이게 월봉 한 달이거든요. 보이시나요? 이 엄청난 길이가 보이시나요? 아마 이제 개인들이 뛰어들고 있지 않을까. 모든 이차전지 섹터에 엄청나죠? 이 엄청난 광풍입니다. 이게 한 달짜리입니다. 거의 요때랑 거의 비슷해요. 그죠? 보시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보겠습니다. 에코프로 한 달짜리. 엄청나죠? 이게 무슨 보면은요, 중소형주 같아요. 그쵸? 엄청납니다. 지금 광풍이요. 요게 끝이 나야 되겠죠? 이걸 잡고 싶으실까? 어쨌든 뭐 가격만 보시고 달려주시는 분들은 개인으로 달려드리겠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요게 끝이 나야 될 것 같죠? 이 광풍이 끝날 때, 그리고 시간차를 두고 수급이 들어오겠죠. 자, 엘엔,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을 보겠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한 달짜리입니다. 이 어, 감이 오시죠? 어느 정도인지. 엄청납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마지막 월봉의 끝일 것 같은데, 어쨌든 요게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 언제 끝날지 지켜보자고요. 같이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볼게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그나마 뭐 양호하죠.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대기업이니까 그나마 양호합니다. 엘엔에프는 조금 이제 이 등이니까 이래요. 뭐 금강은 보지 않겠습니다. 제가 회사를 별로 좋게 보지 않거든요. 어쨌든 중요한 건 얘네들이 펀더멘탈이 뛰어난 이차전지의 대장 애들입니다. 그런데 보시기에도 포스코 퓨처엠 <laughs> 장난 아니죠? 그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에코프로, 그쵸? 이, <laughs> 이거 보십시오. 이거 자, 어, 끝날 때가 돼가는데 언제 끝날지 지켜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 그쵸? 이게 마지막 피날레 때 보통 이런 게 나오거든요. 마지막 광풍일 때. 이게 생각보다 좀 길어지고 있는데요. 어쨌든 중요한 건 끝이 다간다. 결국 여기 있던 자금들은 제약바이오로 올 확률이 무척 높다. 반도체 기반 아래서. 그래야 시장이 좀 안정이 되겠죠. 그쵸? 이십칠일 새벽이면은 에프오엠씨가 발표될 것 같아요. 그 기준점에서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에 반해 셀트리온은 현재 어떻죠? 이래요. 죽어있죠? 아예 아래로 꼬라박고 있습니다. 아예 아래로 나 내려갈래. 그쵸? 완전히 꼬라박고 있고요. 쟤는 완전히 극단으로 가고 있죠. 우리 꼬라박은 거 막 이상으로 극단으로 가고 있고요. 얘는 바닥에서 기고 있어요. 그쵸? 피비엔 뭔가 조바심 나십니까? 조바심 내지 마세요. 그냥 좀 기다리시고 시차 발생할 수 있지만 발표 나올 겁니다.
생각이 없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요. 렉키로나 때와는 다릅니다. 얘는 자가면역 질환이고요. 이미 유럽에서 first mover로 고농도로 출시가 됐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준비해 왔습니다. 그리고 램시마 에스씨 신약과 함께 중요한 건 고령화로 인해서 나오는 제품들이 그대로 줄줄이 나오고 있죠. 한국 시장 의약품 시장 규모가 한 삼십 조에서 사십 조 많이 잡아봐요. 유플라이마 전세계 시장 규모 하나만 삼십 조입니다. 미국만 이십 조고요. 걱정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거는 이차전지가 끝나야죠. 근데 끝날 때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다 되지 않습니까? 혹시 걔네가 급등하는 걸 보면서 막 부러워하신다. 뭐 그것도 인간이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사람이니까. 근데 저는 그다지 부럽지 않아요. 제가 팔고 나서 엄청나게 올라갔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막 배가 아프고 막 그러지 않습니다. 사실 저는 주식보다 어쨌든 간에 이건 나중에 말씀을 드리고 성장성이 훨씬 큰 때는 이미 찾아냈거든요. 제가 알고 계시겠지만 셀트리온에서 모든 분들이 수익권으로 나온 그 이후에 언급을 드리지요. 제 직업은 공부입니다. 알앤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모든 분들이 수익이 난 다음에 그 다음 제, 제 신뢰성은 이미 알고 계시죠? 그렇죠? 그래서 그때 언급을 드릴게요. 지금은 셀트리온이 모두가 수익권으로 나야 된다. 아시겠죠? 셀트리온의 오늘 일봉 차트예요. 악재도 없는데 이렇게 밀어나갑니다. 그쵸? 그리고 집어 던지는 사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지 마세요. 진짜 그러지 마세요. 왜 이때까지 버텨놓고서 왜 지금 던집니까? 던지면 진짜 쪽 빨아먹습니다. 분명히 언급드리지만 이차전지 완벽한 버블이에요. 엄청난 버블입니다. 지금 그걸 들어가는 건 자살행위입니다. 저는 이거보다 훨씬 낮은 가격대에서 매도를 했지만 바닥권에서, 초조 바닥권에서 잡았기 때문에 의미가 없겠죠. 중요한 건 원래 내가 팔고 올라가는 게 정상이고요. 내가 사고 떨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는 대기업권에 거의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큰 수익은 다른 곳에서 나는 겁니다. 거기서 수익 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이런 건 내공을 이미 갖고 계시죠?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 사 점 오칠, 거래량은 육십일만 육천 주, 오늘 일 점 구칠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헬스케어의 공매도 매매 비중 십일 점 오육, 거래량은 팔십칠, 팔십만 칠천 주, 오늘 이 점 일팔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제약은 공매도 매매 비중 칠 점 사이, 거래량은 사십팔만 삼천 주, 오늘 영 점 사칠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문득 방송 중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우리가 뒤떨어지는 것 같죠? 그쵸? 근데요, 제가 투자를 해보니까 순식간에 기회가 와요. 걸어가다 보면 어느 순간 뒤집어지는 순간이 옵니다. 근데 그 기간은 짧지 않, 길지 않지만 굉장히 파괴적이에요. 셀트리온도 이미 대기업, 대기업권에 들어갔잖아요. 얘가 진짜 크게 보면은 저는 열 배 기준이거든요. 그것도 십 년 기준 안에서. 그러니까 얘도 이미 대기업권에 왔기 때문에 안전자산입니다. 진짜 큰 거는 다른 곳에서 찾아야 되는 겁니다. 원래 에코프로 비엠도 상장하기 전에 진짜 지금 들어가 봐야 진짜 그거는 아니고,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를 알 거라 생각을 하고, 성장 섹터는 따로 있습니다. 진짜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셀트리온에서 모두가 다 제 방송을 들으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는 모두가 다 수익권으로 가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그래야 그 수익난 금액을 가지고 안전하게 또 자금을 운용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워렌 버핏의 제일의 원칙이 투자금을 잃지 않는 것이다. 제이의 원칙은 제일의 원칙을 지키는 것이다. 그거는 본업에 충실하면서 평상시와 똑같이 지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지나다 보면 준비가 된 사람들은 기회가 옵니다. 저는 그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해왔고 다른 시장에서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엄청난 성장을요. 근데 중요한 건 셀트리온에서 모두가 수익권이 나야 그걸 또 안전하게 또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 아닙니까? 그쵸? 어쨌든 중요한 건 부러워하지 마세요. 그 에코프로비엠 상대도 안 되게 파괴력이 나올 수 있는 제가 추후 모두가 수익권에 난 상황에서 언급을 드릴게요. 제가 그런 투자 대상은 정말 잘 찾아내거든요. 이유는 저는 리딩 머신, 학원날 공부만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걸 찾아내거든요. 어쨌든 중요한 건 셀트리온에서 포기하지 말고 모두가 다 수익권으로 가셔야 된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삼형제의 수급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외국인 이만 구천 주, 기관 육만 구천 주 매도 나왔고요. 연기금 사만 육천 주, 투신 만 오천 주, 보험과 사모펀드는 각각 육천칠백 주, 천오백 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개인 창구를 통해서 구만 칠천 주, 십만 주. 자, 개인이 백이십만 주 한 달 기준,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사십칠만 주, 백삼십구만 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수급이 꼬였던 게 풀려야 되겠죠? 이차전지가 꺾여야, 진짜 꺾여야, 꺾이기, 꺾인 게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저게 완벽한 버블이기 때문에 거듭 언급드립니다. 이차전지 섹터는 완벽한 버블이다. 저게 꺼져야 됩니다. 헬스케어 외국인 삼천이백 주 순매수, 기관은 천오백 주 순매수입니다. 찔끔. 개인은 삼천이백 주. 이거 거의 보합권이에요. 의미 없습니다. 쌍끌이 매수도 의미 없고 매도도 의미 없어요. 거의 보합권 수준이고 물량이 작기 때문에. 금융투자가 오천팔백 주, 보험이 오천삼백 주 매수가 나왔습니다. 연기금은 오천팔백 주, 사모펀드는 사천칠백 주 매도가 나왔어요. 개인은 한 달 기준 백이십오만 주 순매수, 기관은 백사십만 주 순매도. 요 물량이 고, 고스란히 기관 창고로 넘어갔다. 어쨌든 얘도 수급이 꼬여 있어요. 제약, 외국인 만 사천 주 매도, 기관은 삼천이백 주 매수, 개인은 만 주 매수입니다. 금융투자 오천 주, 연기금 천 주, 사모펀드 이천팔백 주 매도. 보시면 얘도 수급이 개인 창구로 기관 물량이 고스란히 넘어갔죠. 사십일만 주가 개인 창구로 넘어갔다. 삼형제 다 수급이 꼬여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고요. 꼬이게 그들이 만든 것 뿐입니다. 시장에서 소외를 시킨 거고요. 그리고 제가 좀 언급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에코프로비엠이 공매도의 싸움에서 진짜 이긴 것일까요? 쇼커버가 나와서 미디어에서 말하고 하고 있죠. 공매도와의 전쟁에서 이겨서 쇼커버가 나와서 물량을 갚아서 튀고 있죠. 저는 이게 어떻게 보이는지 아십니까? 들어와, 들어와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쇼커버가 나오면서 고점 걸어서 튀잖아요.
들어와, 들어와. 그리고 실제 들어가는 분들 계시겠죠? 꽤나 많으시겠죠? 역사적으로 반복이 되어 왔기 때문에 제 생각보다 그 시기가 조금 delay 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에 또는 이차전지 섹터에. 금강은 저는 회사라고 보지 않아요. 제 개인적으로. 제가 언급드렸던 그 섹터. 근데 그들이 너무나 지금 광풍이 불어닥치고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우리엔 그 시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셀트리온의 호가창이에요. 신한. 역시 신한을 통해서 매도가 나왔습니다. 신한을 통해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변함없이 개근을 하고 있어요. 그쵸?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얘네가 출근하는 이상. 장중에 골드만, 골드만을 통해서 매도가 유비에스를 통해서 찔끔 매수가 나오고요. 골드만을 통해서 매도가 나왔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수급에 대한 전환점, 그것이 언제 이루어질까요? 피비엠 소식도 좀 기다려주시고요. 조바심 내지 마시고 평상시와 똑같이 지내시길 바랍니다. 저희 절대 지지 않습니다. 가격에 흔들거리지 마시고요. 본업에 충실하면서 가치에 집중하면서 우리가 도착하는 그날까지, 제가 방송을 시작한 이후로 제가 지금까지 하고 있는 이유, 우리는 지지 않으니까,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아시겠죠? 어쨌든 모두가 수익권으로 가셔야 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